이 세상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요새 교회에 대해서 또 교회 다니는 성도들에 대해서 비판적인 말을 많이 합니다. 여러 말을 하는 중에 첫째, 둘째 이렇게 많이 말을 하는 내용은 뭐냐 하면, 교인들은 말은 잘한다. 말은 잘하는데 행동이 없다. 이런 말로 비판을 많이 합니다. 말은 너무 근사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아주 그럴듯하게 하고, 말은 너무 경건하게 하고 아주 말은 근사한데 그 끄트머리 행동은 안 보인다. 그런 실망 섞인 그런 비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세상으로부터 신뢰를 잘 못 받고 있다. 이런 결론을 이제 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기독교가 1등 자리에 들어가야 될 텐데 신뢰라면, 그런데 지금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 보면 천주교가 신뢰 1위, 불교가 2위, 그리고 유교, 그 다음에 끄트머리 4위가 기독교. 이런 순서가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오늘의 우리 현실이라 하는 것 참 안타깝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치 않는 자는 주초 없이 그냥 맨 땅 위에 기둥을 세우는 건축자와 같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반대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터를 깊이 파고 주초를 놓고 그 위에 기둥을 세움으로 그 건축물이 든든하게 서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대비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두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에서 건축자라고 하셨는데 이 신앙의 건축을 하는 자들로서 어떻게 건축을 해야 될까? 어떻게 집을 지어야 될까? 잠깐 말씀을 묵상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어떤 사람들은 자기 영혼을 위한 귀한 집을 짓는데 짓는 데만 급해서 빨리빨리 짓기 때문에 기초공사를 아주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듣고 행치 않는 자는 주초 없이 맨 땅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라고 말씀했는데, 오늘날 우리 성도들 형편을 보면 듣는 데에는 열심히 듣는데 행함이 보이지 않는 그런 성도들, 바로 오늘 주님께서 지적하는 이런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비판을 우리가 조금 이제 그걸 면해야 되는데, 그걸 자꾸 면해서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 주는 그 신뢰감을 이제 회복을 해야 되는데 좀처럼 되지 않아요. 어떻게 할 때 됩니까? 주님 말씀대로 너희들이 들었으면 그 들은 말씀을 행해야 된다. 거룩하게, 진실하게, 정직하게, 그리고 사랑하면서 세상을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런 삶이 뒤따라야 세상으로부터 신뢰를 회복해서 이 교회가 부흥이 되는데, 오늘 이 교회가 정지 상태에 있는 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신뢰를 안 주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이 교회로 더 이상 이제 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근데 여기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치 아니하는 자 하면 첫째, 안 믿는 자를 우리가 생각해요. 안 믿는 자는 복음을 전했고 또 들려줬는데도 이 믿음으로 이 교회로 들어오지 않으니까 행치 않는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안 믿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 교인들을 대상으로 너희가 말씀을 들었으나 그 들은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이런 이야기를 오늘 하시고 있다는 것을 먼저 아셔야 돼요. 우리는 핑계 삼아 아마 안 믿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도 교회 안 나오니까 이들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 이렇게 우리가 핑계를 대요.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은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믿는 자들을 얘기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영적 건축자들이라 이렇게 말할 때 기초공사가 부실한 집을 짓는 사람이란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에게 많이 적용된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랜 기간 신자 생활을 해온 사람도 때로 잘못된 일을 옳은 일인 양 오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처음부터 신앙의 기초공사가 없이 흥분에 들뜬 감정적 은혜 생활만 추구해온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이라고 부르고 그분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설교를 수없이 듣고도 그 설교에서 가르치는 이웃 사랑이나 이웃에 대한 봉사에 대한 말씀을 행치 않는다면 그것은 곧 탁류가 부딪힐 때 집이 무너진다. 그 무너질 가능성이 있는 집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이것이 곧 진실한 신앙 고백이요 실천입니다. 아무리 오랜 기간 교회에 출석하고 기도원이나 부흥집회에 쫓아다니며 온갖 기적의 현장을 목격하고 감격했다 하더라도 주님의 말씀을 실천한 고백과 행위가 따르지 않는다면 이 모든 종교 행위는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진실한 신앙으로 내가 바르게 성장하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 터 위에, 반석 위에 내가 집을 짓기 시작을 해야 돼요. 시작이 좋아야 됩니다. 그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이 집이 몇 층으로 올라가든지 안전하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 반석 그 위에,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첫 계명과 둘째 계명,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이 실천이 밑바탕 된 가운데 신비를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큰 놀라운 세계에 이어서 올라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밑바탕이 없이 위로만 솟는 신앙은 위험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둘째, 주초 없이 지은 집도 외견상으로는 별 차이가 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밖에 나가서 아파트들이 주로 많지만은 집들을 보면 외견으로는 똑같아요. 그 집이나 이 집이나 내 집이나 내 집이나 똑같아요. 왜? 밑받침은 땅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 집의 밑받침이 어떻게 되고 이 집의 기초가 어떻게 되는가는 안 보이니까 모르고요. 외견상으로는 똑같아요. 그래서 내가 부실한 집을 짓고 있으면서도 외견상 똑같으니까 안심하고요, 내가 나에게 속는 그런 일이 지금 계속 진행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언젠가 이것이 분별날 일인데도 우선은 똑같기 때문에, 신앙의 집이 똑같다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나를 속이고 내가 나에게 속는 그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심판날 이 집 지은 것에 대해서 구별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3절로 16절에 보면 불로 그 집을 불살로 보면 안다고 말씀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간단하게 집을 짓고, 어떤 사람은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튼튼하게 집을 짓는다고 그랬어요. 외관상으로는 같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걸 불로 마지막 날 심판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불질로 보면 이 집은 터만 남고 이 집은 그대로 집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남아있는 집은 칭찬을 받고 상급을 받고 인정을 받는다. 그러나 불타는 집은 부끄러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뒤에 있을 이 심판날 다 드러나게 돼 있는데 우리는 계속 나무로 풀로 집을 지으면서 나도 집을 짓고 있다. 나도 집을 짓고 있다. 나도 뭐 너만 짓냐? 나도 짓고 있다. 내가 나를 위로하고 내가 나를 속이는 그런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그 심판날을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탕류가 흘러내린다고 그랬어요. 요새 세계 뉴스 보면 뭐 엄청나게 홍수가 내려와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죽고 또 이재민이 많이 생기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심판날 홍수가 와가지고 싹 쓸어 내려가는 그런 모습으로 심판날 온다고 그랬어요. 그럴 때 무너지지 않는 집이 있고 확 쓸려 내려가는 집이 있다는 거예요. 드러난다는 거예요. 예. 홍수가 나고 비바람이 치면 그 공사의 질적 내용은 판가름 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부실 공사를 했다면 지하실이나 천정에서 물이 스며들게 되고 심지어 집안이 흔들려 집 전체를 잃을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작년도에 우리 교회가 또 선교하는 네팔 신학교 선교 이제 하고 있는데 네팔에 지진이 일어났다고 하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헌금을 해서 복구를 위해서 헌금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보고를 들어보면요, 너무 빈약하게 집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 집들이 다 돈이 없는 가운데 기초도 안 하고 그냥 집 지은 게 70% 된대요. 그래가지고 지진이 나니까 이게 다 주저앉은 거예요. 다 북석북석 다 주저앉은 거예요. 그래서 온 식구가 노상에서 꺼적 하나를 깔고 거기서 잠을 자고 정부에서 주는 생수병 받아가지고 물을 마시면서 연명하는 그런 보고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집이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니까 다 쓰러졌어요. 우리 신학교가 5층짜리 건물인데 기초를 좀 그래도 했다 한 그런 집입니다. 5층짜리인데 기초 잘한다고 했는데도 흔들렸어요. 그래가지고 맨 위에 층에 4층, 5층은 뜯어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는 3층 이하짜리에다가 우리가 헌금한 것을 투입해서 새롭게 단장하는 리모델링을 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 선교사님이 그걸 지을 때 그 기초공사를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썼기 때문에 3층 건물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laughs> 그나마. 물론 위에 2층 그건 뜯어냈지만은 5층 다 살려내진 못했지만은 3층은 살려서 지금 쓰고 있다는 그런 보고를 받았습니다. 언젠가 흔드는 날, 이렇게 집들이 어떻게 지었는가가 드러나는 그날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유사하게 올라가 있다, 살고 있다, 내가 지금 그 집에서 살고 있다, 이거 가지고 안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항상 돌아보세요. 금과 은과 보석처럼 정성껏 진심에 어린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영적인 집을 짓는데 어떤 주초를 놓아야 될 것인가? 첫째, 좋은 주초, 좋은 반석을 밑에 깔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잘못된 기초 작업이 다른 공정에도 지장을 가져오듯이 신앙의 첫 발을 잘못 들여놓으면 쉽게 그곳에서 빠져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인 것입니다. 반석 위에 분명히 세우라는 거예요. 반석이 나올 때까지 깊이 파라는 거예요. 반석이 나올 때까지 파고 반석 위에 세우라는 거예요. 이 반석이 또 잘 나오나요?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크게 세멘 콘크리트를 철근을 넣어서 밑에 까는 거예요. 반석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세멘트로 철근을 넣어서 반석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좀 늦더라도 집을 지으면 위로 올라가도 흔들리지 않고 올라가도 무너지지 않는 그런 든든한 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급하다고 이걸 깔지 않고 그냥 적당히 지으면 그냥 공들인 게 다 무너져요. 10년 공들이고 20년 공들인 내 신앙이라는 게 그냥 하루아침에 날아가는 그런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반석이에요. 여러분 집터예요. 진정으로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지금 내가 서 있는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왜냐? 지금 우리 교회 주변에는 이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가깝게 문 앞에 교회가 있다 해서 찾아갔는데 이단인데 뭐 2단이고 3단이고 나 상관없어. 여러분이 만약에 그런 생각으로 다닌다. 가깝기 때문에 내가 그냥 다닌다. 여러분 큰 문제가 납니다. 여러분 기초 예수님 아니면, 반석이 아니면 여러분 신앙생활 이제 공들인 모든 것들이 다 허사가 되는 그날 올 수밖에 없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반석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 중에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건 율법이고, 율법 중에서 십계명을 두 계명으로 줄인 것을 우리 주님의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으로 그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이 첫 계명과 둘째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기본적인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성도는 이 기초, 기본적인 말씀서부터 신경을 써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힘써야 돼요. 그게 뭐냐? 첫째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
그게 첫째 계명이고, 이와 같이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둘째 계명이라고 말씀했어요. 첫 계명과 두 번째 계명 기초입니다. 기초. 이 기초를 무시하고 신비로운 세계로 내가 공중을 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한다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기초가 내 신앙 안에 든든히 쌓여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땅을 깊게 파고 영적인 집을 짓기 위한 주초를 놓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공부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기초가 없이는 신앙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5절에 보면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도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창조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세상이 생겨진 이 기본 밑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깔려 있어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깔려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우주의 모든 움직이는 법칙들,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자전과 공전, 그리고 이 우주의 모든 항성들의 도는 이 모든 이 법칙들이 뭘로 되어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는 거예요. 시편 119편 91절에 보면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규례들, 이것이 말씀으로 되어져서 이렇게 지금도 이 우주가 부딪히지 않고 동서남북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혼동되지 않고 이렇게 질서 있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모든 것을 지탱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밑바탕에 있어야 질서 있는 인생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때 우리의 길이 형통한 역사로 이끌림을 받을 수 있어요. 순적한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근데 말씀이 없는 사람은 부딪혀요. 말씀이 없기 때문에 여기 부딪히다 저기 부딪히다. 말씀이 없으니까 질서가 없어요. 내 삶의 질서는 말씀이다. 말씀을 더 연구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을 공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의 말씀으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영의 말씀이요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창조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상고하여 기초공사를 깊이 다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깨달은 바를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결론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성도가 되라. 이게 결론입니다. 즉 행함이 없는 믿음이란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그것은 명분상의 믿음일 뿐 전혀 진실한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곧 행함으로 나타난 것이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행함이 없다는 말은 믿음도 없다는 뜻입니다. 행함은 구원의 체험에서 생겨납니다. 내가 구원받은 경험 없이는 남을 구원받도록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깨달아 회개하고 거듭난 사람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님은 오늘 첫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은 행치 아니하느냐 말씀했습니다. 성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나 교회 왜 나가? 뭐 영생이고 구원이고 이런 건 잘 모르겠어. 관심도 별로 없어. 근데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 아주 너무너무 좋아. 설교 시간 이렇게 굉장히 명상에 잠기고 아주 너무너무 좋아. 듣는 대로 치우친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잘 듣는 거 원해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걸 원하지 않아요. 말씀을 듣고 이어서 그 말씀을 어떻게 오늘 내 생활 속에 실천할 것인가, 어떻게 내 삶 속에 실천할 것인가, 그것까지를 걱정하면서 기도하고 노력하는 일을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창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만세반석 위에 세운 그런 신앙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